행복한 아침입니다. 6월 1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. 시편 8편 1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예술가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모두가 예술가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다윗이 그랬듯 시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, 노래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림이나 무용, 혹은 조각이나 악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. 요즘은 누구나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언제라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사진으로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사진기가 늘 손에 들려있는 이상 사진 작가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을 사진으로 남겨보면 어떨까요? 위대한 예술가는 못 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위대함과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